부처님, 세상은 자꾸 성적과 순위를 묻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 아이가 자신을 믿는 법을 배우는 것임을 저는 부모가 되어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. 한 문제를 놓쳤다고 무너지지 않고 다른 친구보다 느려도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부디 이 아이 마음 깊은 곳에 나는 괜찮아, 나는 할 수 있어. 그 믿음의 씨앗이 뿌리내리게 하소서. 누가 뭐라 해도 자신의 속도로 자신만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불안한 밤에도 고개를 숙이지 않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나아가는 법을 조용히 배워가게 하소서. 부처님, 이 아이 안의 가능성을 이 아이 스스로 먼저 알아보게 하소서. 세상이 아닌 자신의 마음에서 힘을 찾게 하소서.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.